안녕하세요, 위드다육입니다. 이 친구는 메비나 금인데요. 색깔이 좀 예쁘게 물들어서 좀 자랑하려고 좀 찍고 있어요. 메비나 이 친구를 사고 지금 가을 겨울을 처음 맞는 거라서 저는 실제로 이 색깔을 지금 처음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예뻐서 영상에 한번 담아봤어요. 미나가 깍지벌레의 습격 때문에 제가 씻고 약물에 담그고 말리고 해서 지금까지 말렸었어요. 그거를 오늘 분갈이 하려고 해요. 오래 말리다 보니까 물기가 없어서, 수분기가 없어서 지금 몰랑몰랑하게 지금 심기 딱 좋은 상태예요. 이 친구도 제가 깍지벌레 때문에 뽑아 놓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뽑아서 약 뿌리고 씻어서 말리고 해놨던 건데 너무 오래 말렸나 봐요. 이렇게 뒤집어져 버렸어요. 지금 이렇게 생긴 거는 저도 처음인데 잘 되겠죠? 이 친구는 지금 밑에 이렇게 자구도 달고 있어서 저한테는 소중한 자구인데 어떤 분들은 그냥 이거 떼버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떼고 다시 심으시는 분들이요. 저는 이 자구를 살려서 한번 심어보려고 해요. 지금 이쪽 분에 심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미나부터요. 친구들이 두 개인데 제가 물을 많이 말리면서 지금 마름잎도 좀 생겼어요. 그리고 이런 마른 뿌리들은 좀 이렇게 부스려서 떼버릴게요. 지금 그냥 빈 화분에 이렇게 그냥 꽂아뒀거든요. 꽂아뒀는데 벌써 이렇게 하얗게 새 뿌리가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자, 좀 말라붙은 뿌리들, 부서진 것들은 이렇게 떼버리고요. 이 친구도 뒤에 마른 잎 정리하고요. 이렇게 해서 부서지는 잎들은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 분에 자리를 먼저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 분에다가 이렇게 아기가 가운데 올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자리 잡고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화분이 별로 크지가 않아서 배수돌은 밑에 깔망이 움직이지 않을 정도, 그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시뮬레이션 한 대로 이 친구 한번 자리 잡아 볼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새끼 애기가 가운데 오게.
자, 이렇게요. 채울게요, 흙으로요. 제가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니까 흙에 영양분이 너무 많으면 이 친구들이 한정없이 자라고 웃자라게 돼서 저는 흙을 살 때 좀 모래가 섞인 흙 또는 베란다 전용 흙으로 대부분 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웃자라는 게 조금 덜한 것 같고 빨리 달궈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크는 것보다는 색이나 그런 걸 원하기 때문에 대부분 베란다 전용 흙을 사서 사용하고 있어요. 자, 이 화분이 아래쪽으로 갈수록 볼록하게 커지는 거기 때문에 흙이 잘 안 채워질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모양의 화분에다가 심을 때는 흙을 좀 잘 다져줘야 돼요. 이 친구가 조금 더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흙을 더 채울게요. 자, 흙이 어느 정도 채워졌는데요. 제가 계속 하는 실수가 하나 있는데 흙을 너무 화분 입구 여기 제일 위쪽까지 올라오게 채우는 게 제가 매번 하는 실수예요. 그러다 보니까 물을 줄 때 마사가 넘쳐나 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흙을 조금 아래쪽에 조금 모자라다 싶게 채우고 나머지는 이렇게 마사로 고정시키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자, 비행기가 지나가고 있네요. 마사로 지금 고정시키고 있는 거예요. 자, 마사로 지금 고정을 시켰고요. 이 화분이 아래쪽에 비해서 입구가 좁다 보니까 조금 심는데 애로사항이 있는데, 이렇게 해놨다가 이제 물을 주면 위쪽에 있는 마사가 물 때문에 착착 차곡차곡 깔아앉게 되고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 마사를 조금 더 올려줘서 한 번 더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미나 다 심었어요.
이번에는 깍지벌레 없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자, 민화 됐고요. 문제는 이 친구네요. 이 친구가 지금 막 뒤집어진, 누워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이 친구를 어떻게든 지금 잘 심어야 되는데 저도 이런 <laughs> 친구는 처음이라 조금 걱정이 되긴 하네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마른 뿌리들은 좀 떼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하엽이 조금 져 있어요. 하엽도 조금 떼주겠습니다. 짠 뿌리들 최대한 정리해주고요. 지금 뿌리가 이렇게 수평으로 놔보면요, 뿌리하고 맨 아래 잎장하고 거의 일직선이에요. 지금 뿌리가 짧아서 이거 잘 심어질지 모르겠네요. 자, 뗄 거 다 뗐고요. 자, 마찬가지로 자, 이거 손홍기분에서 산 작은 동그란 분이고요. 자, 거름망 넣고요. 돼지돌 넣습니다. 자, 다음에는 흙. 자, 흙 어느 정도 채웠어요. 지금 이 친구가 뿌리가 짧은 상황이니까 흙을 많이 채우고 이 아이를 꽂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꽂는 식으로 해놓고 고정을 시키는 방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요. 지금 얘가 누워있고 뿌리가 짧아요. 물을 안 줘서 지금 말라있는 상태긴 해요. 이렇게 꽂아볼게요. 이쪽에 아기가 있거든요.
숟가락 사용하실 때는 끝쪽이 부드러운 걸 사용하셔야 다육이들한테 상처를 주지 않겠죠. 자, 지금 거의 고정이 안 되고 있고 이쪽에는 아기가 보여요. 아기가 이렇게 흙을 좀 더 채워야 될 것 같아요. 흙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없으니까 이런 잎장 사이 들춰서 흙을 넣고요. 또 이렇게 잎장 사이 들춰서 흙을 넣을게요. 또 지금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많이 말려서 다육이에게 수분이 없으니까 잎이 몰랑몰랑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애가 수분이 많으면 톡 하고 잎이 떨어지겠죠. 자, 흙을 더 넣으니까 좀 고정이 됐어요. 이번엔 마사로 고정 한번 시켜볼게요. 조금 공간이 부족하기는 한데 마사를 좀 올려서 밀어 넣어야 얘가 고정이 될 것 같아요. 자, 마사를 넣고 뿌리 쪽으로 밀어 넣어요. 마찬가지로 자, 가능한 곳을 찾아서 지금 뿌리 쪽으로 밀어 넣었어요. 이쪽이 아기가 있는 쪽이거든요. 이 친구 잎장을 하나 떼야 이 아기가 빛을 볼 것 같아요. 이 잎장을 하나 떼볼게요. 이렇게 돌려서 잎장 하나 뗐어요. 어차피 이 친구가 제가 떨어뜨리면서 좀 상처가 나 있거든요. 이쪽에 잎장을 하나 떼고 이렇게 하니까 지금 이 친구가 좀 살짝 아기가 보여요. 자, 마찬가지로 이쪽도 마사를 조금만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좀 고정이 됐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쑤시개로 고정을 한번 해볼게요. 하나, 그 다음에 잎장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그리고 이쪽에 하나 더. 자, 고정시켜 놨고요. 이 친구가 깍지벌레 때문에 지금 뽑아놨던 거니까 예방약을 뿌려서 마무리 할게요. 잘 뿌렸고요. 아까 심었던 미나도 예방약 뿌릴게요. 자, 이렇게 뿌려서 고정을, 어차피 수분이니까요. 이렇게 해서 이 친구는 그래도 고정이 잘 될 것 같고요. 워낙 뿌리가 짧은 이거 이 친구 레드 환타지아요. 레드 환타지아는 이쑤시개로 고정을 시켜줬어요. 자, 오늘 레드 환타지아와 미나를 분갈이 했습니다. 깍지벌레 없이 예쁘게 달궈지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